도지코인 테슬라 결제 도입으로 인한 엄청난 폭등, 그리고 지금 상황, 지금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고급 정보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댓글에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비학에서 운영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으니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알찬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도지코인 개발사의 자금력과 일론머스크부터 봐야 하는데요. 과거 뉴스를 보시면 일론머스크는 테슬라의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전부터 도지코인 개발사에 상당한 자금을 투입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일론머스크는 에스엔엘에 출연해서 도지코인은 사기야라고 언급을 하면서 철저한 마케팅 전략을 보였었죠. 그렇다면 대체 일론머스크는 도지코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훨씬 더 디테일하고 팩트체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테슬라 홈페이지에서는 테슬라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결제 수단으로 현금과 신용카드 뿐인데요. 작년 이월 십일일에 테슬라 홈페이지 소스코드 중에 crypto, 즉 암호화폐가 도지코인이라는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crypto 항목 암호화폐 코드 부분에 다른 나라들은 눌로 표시가 되어 있지만 미국만 도지코인으로 되어 있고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테슬라를 암호화폐로 구매할 수 있게 플랫폼을 구축해 놓은 상태지만 아직 활성화가 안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소스코드를 보시게 되시면 도지코인으로 결제하는 옵션들을 신중하게 테스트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마케팅 전략으로 끝내는 게 아닌 실제 암호화폐를 적용하겠다라는 의지가 보이고요. 지난해 십일월엔 이미 테슬라가 시바코인에 대한 결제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지만 현재 그 코인은 시바코인에서 도지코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최근엔 일론머스크가 도지코인으로 테슬라의 일부 상품을 결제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발언과 함께 도지코인이 급등을 했죠. 여러가지 팩트를 체크했을 때 테슬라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된다면 당연히 도지코인의 가치는 상승할 것이고 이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전체 가치 또한 오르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도지코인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했었는데요. 지금부터 봐야 하는 건 사월 십일 대량거래 시가 부근 이탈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봐야 합니다. 현재 사월 십일 대량거래 양봉시가의 일 번 선을 그어보면 지지를 잘해주고 있다가 십일월부터 일월 중순까지 이탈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 대량거래가 양봉시가를 탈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앞으로는 일 번 선을 잘 다져만 준다면 다시 한번 큰 시세를 만들어주며 직전에 대량 거래 터진 부근인 이백오십오 원에서 이백칠십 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도지코인의 미래를 본다면 테슬라라는 확실한 이슈가 자리 잡고 있기에 잡아드린 라인에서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 많이 힘든 장세이지만 앞으로 아주 조금 더 기다리신다면 아마 멋진 소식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하단 댓글에서 링크 클릭하시면 비학에서 운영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으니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알찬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